안녕하세요. 습관닥터TV 꾸꾸박사 박금출 원장입니다. 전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퇴축 타입이라고 그래서 잇몸 염증과 잇몸의 퇴축에 대한 이야기에 따른 여러분의 식생활 습관과 기타 건강 장수에 대한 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잇몸이 이렇게 세월 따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뿌리가 노출되는 거는 다 알고 계시죠. 근데 이게 남들보다 더 빠르게 내려간다면 어떡할까요? 이게 괜히 일어나는 일일까요? 아니지요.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세상의 모든 것에서는 원인과 결과의 법칙으로 움직입니다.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렇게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자, 잇몸 퇴축이나 염증이 빠르거나 심한 퇴축 타입은 피부나 또는 내부 장기에 각종 질병이 발생될 확률이 높습니다. 왜? 자, 잇몸은 외부로는 피부와 연결이 돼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내부 장기와 똑같은 조직으로 연결. 자, 이것은 외부 피부와 내부 장기를 연결해주는 통로지요, 여러분의 잇몸은. 그러니까 양쪽을 다 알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치과적으로 잇몸 뿌리 노출돼서 시린 증상이 많고 이가 일찍 흔들린다면 그 사람의 노화 속도를 빠르다고 예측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잇몸 염증 등 치주염이 맨날 발생해서 양치할 때마다 피가 줄줄 나고 구취는 심각하고 입병은 매일 달고 살고, 그 괜히 그럴까요? 전혀 아니죠. 이럴 때는 혈액성 질환이나 내부 장기의 염증과 암 등이 발생할 확률이 높은 체질인 거죠. 자, 그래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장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다 알고 있죠. 근데 그 장 건강에 장내 세균이 내 면역력을 결정하는데 그 장내 세균은 어디서 들어갔을까요? 하늘에서 배로 점프해서 여러분의 입안을 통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어떤 병이 걸렸던 입안의 염증 세균을 잡지 못한다면 그 병은 치유될 확률이 아주 얕아지겠죠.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이걸 본다면 어떤 병이든 오면 혈액을 맑게 하고 세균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치과 가서 염증 치료부터 받을 것을 권장한다면 아마 그 병원은 명의로 소문날 수 있는 플러스 조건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잇몸에 염증도 많고 퇴축도 빠르다면, 자, 어떤 음식을 우리가 먹어야 될까요?
첫째, 혈액을 맑게 하는 식품이 필요합니다. 자, 혈액을 맑게 하는 대표적인 식품 지금부터 또 한참 이렇게 계속 불러볼게요. 양파, 양배추, 양상추, 미역, 다시마, 김, 버섯류, 등푸른 생선, 미나리, 현미콩밥, 고구마, 사과, 귤, 부추 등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엔 장 건강을 위해서 섬유질 식품이 권장이 되는데요. 자, 섬유질이 많은 식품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현미, 보리, 팥, 옥수수, 고구마, 해조류, 도마도, 당근, 배추, 사과, 키위, 바나나, 무말랭이, 버섯류, 연근, 도라지, 더덕 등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산성화를 줄이는 알칼리성 식품이 필요합니다. 자, 알칼리성 식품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또 한번 갑니다. 김, 녹차, 당근, 깻잎, 브로콜리, 시금치, 식초, 메밀, 홍삼, 무, 생강, 호박, 부추, 피망, 견과류, 해조류, 콩류 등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왜 이렇게 막 나열을 했을까요? 거의 모든 식품이 다 몸에 좋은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어려우면 진리가 아니거든요. 자, 소화기관에 무리가 가는 더 중요한 거는요. 소화기관에 무리 가는 최고가 뭐냐면 과식이에요. 과식에 의한 비만은 21세기 최고의 질병이라고, 아예 질병이라고, 이제 비만은 질병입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소식하고 천천히 오래 씹는 좋은 습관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혈액을 탁하게 하고 독소를 쌓이게 하는 게 뭐죠? 술, 담배, 인스턴트 식품, 탄산음료 뭐 이런 것들을 줄여나가야죠. 그리고 항상 만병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과로, 스트레스 줄이고 즐겁고 감사하며 웃고 살아야 유리한 거죠. 자, 여러분, 내부 장기의 염증과 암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긍정의 힘이에요. 긍정의 힘은 감사하고 웃고 칭찬하며 즐겁게 살아가는 것이거든요. 자, 잇몸은 이와 같이 치아와 더불어서 건강의 신호등으로서 노화 질병을 예측할 수 있게 합니다. 자, 잇몸이 퇴축되어 뿌리가 노출되어 나가는 속도는 여러분의 내부 장기가 퇴축되고 문제가 되는 속도로 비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를 보면 전체를 알 수 있고 전신질환을 보면 하나하나에 영향을 미치듯이 세상은 모든 것이 점과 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그리고 내 몸에 심각한 질병이 걸렸다고요? 벌써 나타나요. 어디에? 잇몸에. 여러분의 잇몸이 검붉어지고 보라색 심한 병이 올수록 잇몸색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그리고 잇몸이 이렇게 이상 증식이 발생할 정도가 되면 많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잇몸 염증 치료를 하는데도 계속 피가 가라앉지 않고 계속 납니다. 이거는 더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처럼 잇몸 염증은 식생활 습관, 스트레스, 각종 내 몸의 어떤 병과 전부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스케일링을 할 때 잇몸 염증이 어느 정도로 많이 나오는가, 또는 여기서 또 재미난 건 스케일링이나 잇몸 염증 치료할 때 보면 피가 나지 않습니까? 이 피가 이렇게 나는 것을 보면 여러분의 혈액이 맑은지 탁한지 그냥 보여요. 더 심각한 사람들은 응고 반응이 아니 나오자마자 시커멓게 검붉은 피가 응고돼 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피가 얼마나 묽은지 나오는데 흐르고 막 흐르듯이 물처럼 흐르는 분들도 있어요. 치료하면서 여러분의 혈액의 색과 응고 반응, 그 다음에 치료하면서 여러분의 침의 끈끈한 점도와 양, 이런 것들을 본다면 여러분들의 현재 건강도 활력도 모든 것들을 엿볼 수가 있지요. 얼마나 제가 우스운 얘기 하나 하자면, 이 스케일링을 하고 잇몸 치료를 하는데 피가 너무 심하게 나길래 양치를 하면서, 아유 양치할 때 이렇게 맨날 피가 났어요. 그랬더니 예, 저는 항상 피가 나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원래 양치하면 피 나는 거 아닌가요? 깜짝 놀랐습니다. 양치할 때 원래 피나는 그런 거 없습니다. 왜 피가 나야 되죠? 자, 여러분 중에 간혹 또 피나는 게 정상이라고 우길까 봐 제가 한번 다시 말씀드렸어요. 자, 영국의 역사학자인 토인비는 강한 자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적응하는 자가 강한 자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절제의 성공학의 저자인 삶과 운명의 예측에 있어서 거의 틀려본 적이 없다고 알려진 일본 최고의 역술가였던 미즈노 남복구는 그의 말년의 제자들이 스승님은 우리가 배운 바에 의하면 관상이나 모든 면에서 좋은 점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유명해지고 성공할 수가 있었을까요? 라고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미즈노 남복구는 대답을 했다고 하죠. 병약하고 단명의 상에는 항상 조심하고 식생활 습관 등의 절제가 있었고, 내가 빈약하고 가난한 재물의 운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언제나 겸손하고 근검절약하며 살아왔다고 대답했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부족함이란 단점이라는 이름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는 그 사람의 발전과 풍요의 계단에 오르는 마법의 황금키가 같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자, 모든 일에는 일어나는 이유가 있다 라는 책의 저자인 미라 커센바움은 내게 일어나는 일의 부정적인 면에서 나오는 좋은 것이 내가 도달할 수 있는 최상의 자아가 되도록 돕는다. 자, 그러니까 긍정과 장점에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부정과 단점에서 그것을 극복하고 다룰 줄 알게 된다면 내 삶이 완전히 깨달음으로도 더 크게 발전과 풍요의 계단에 오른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셰익스피어는 이런 말을 했거든요. 좋고 나쁜 것은 없다. 그 모든 선택은 오로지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정적이고 단점 속에서 자신의 최상의 자아가 되고 최상의 깨달음을 얻고 최상의 발전과 풍요로 오를 수 있는 비법이 마법의 황금키가 숨겨 있다는 이야기죠. 자, 습관닥터TV 꾸꾸박사의 삼상타입 중에서 퇴축 타입, 잇몸 염증과 퇴축에 의한 퇴축 타입 21세기 권장식품에 대한 정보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치아와 잇몸은 건강과 행복의 신호등입니다. 자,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 자, 내 자신을 알되 이제 너의 입속까지 알아라고 저는 말하고 싶네요. 그 안에는 여러분의 건강 장수, 발전과 풍요의 모든 블랙박스가 그 안에 들어있다고 말입니다. 자, 누구나 자신만의 건강과 행복의 숨은 그림을 찾는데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행운의 구독자님들 오늘도 덕분에 감사.